안녕하세요, 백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탄소년단 굿즈 선물이 하나 와가지고 후기를 찍어보는데요. 이 뒤에는 주소가 있으니 넘겨보도록, 넘겨보지 않도록 할게요. 우편으로 보내주셨고 되게 두꺼워요. 어, 이렇게 왔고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요. 공식 포카도 보내주고 이거는 전시회 인화사진. 먼저 이것 먼저 볼게요. 정국 오빠 봄날 포토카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호석 오빠 전시회. 이게 아마 시즌 원이었을 거예요. 호석 오빠 인화사진. 이렇게 공식 굿즈만 무려 두 개씩이나 어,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다음에는 이제 비공식 굿즈. 먼저 이거는 엽서인데요. 엽서 선물은 어, 거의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정국 오빠 이런 도안이에요. 재질은 어, 잘 모르겠고 네 장 왔습니다. 다음에는 포토카드. 지민 오빠. 뭐 되게 많이 왔어요. 한 열 장은 온 것 같아요. 윤기 오빠, 정국 오빠, 호석 오빠, 호석 오빠. 어, 이건 제가 제작한 거네요. 남준 오빠, 지민 오빠, 이것도 제가 제작했던 거. 태형 오빠, 이것도 태형 오빠, 지민, 지민 오빠, 태형 오빠, 정국 오빠, 마지막으로 지민 오빠. 이렇게 선물을 되게 많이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해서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